아니야, 끝나면 하지 왜? 아니야.
어딜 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쌍탕 만난 너 왜 널 쳐다보는 거냐고? 궁금해서.
북한에서 온갖 범죄 저지르고 도망온 것들. 그래 네가 그렇게 잘 알면은 난 니한테 궁금한 게 있어. 소문아. 네가 그렇게 유명한 북한 사람들을 싫어해가지고 혐오하는, 그래서 없는 개소리까지 지어내가지고 막 짓거린다는 그 아이야 혹시 소문아? 그래서 내가 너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무슨 죄를 지었어 북한에서? 응? 북한에서 언제 범죄 지르고 도망온 것들이라면 나는 무슨 죄를 지었을까? 북한에서? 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냐고 물어보잖아. 개소리 좀 하지 말고. 아무 말 대잔치가 아니라 내 질문에 대답을 해봐. 그럼 나는 무슨 죄를 지었을까? 소문아? 너는 원래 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는 사람이라서 닉네임도 소문인 거지? 빨리 지서봐. 인간성 나오나? 너는 인간성이 제대로 되어가지고 여기 방송에 들어와가지고 탈북자들을 싸잡아가지고 너 그딴 개소리를 한 거야. 너는 애초에 정신이 제대로 안 박혀있잖아. 그런 나한테 지금 인성을 논하는 것 자체가 네 주제 개주제에 지금 정말 너무 꼴값을 떨고 있다고 생각 안 들어? 빨리 내 말에 대답을 하라고. 소문아, 개소리 자꾸 하지 말고. 나는 무슨 죄를 지었냐고. 제가 아까부터 북한에서 내가 무슨 죄를 지어 아까부터 계속 물어보고 있잖아. 진짜 어디 모자란 건지 아니면 대가리 더 아니 개대가리 소대가리 말대가리인가 진짜? 꽃으로라도 북한을 때리지 마라. 남북 화해 이뤄야 한다. 않을까? 넌 너무 추잡하게 살다 가는 거 아니? 넌 너무 자기 망신을 자기가 시키고 가는 건 너무 좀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니? 한 번뿐 인생인데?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냥 곱게 살다가 떠나면 안 되겠니? 아니, 마음을 좀 이쁘게 쓰다가 좀 떠나면 안 되겠냐? 마음을 이쁘게 쓸 수가 없어? 네 수준에서 그게 안 되겠지. 왜 여기까지 들어가지고 물을 더럽히고 지랄이야? 왜 똥물 튕기고 지랄이야? 이 똥파리 새끼야. 여기 정상적인 사람들만 있는데 왜 여기 들어와서 지랄이냐고. 왜 똥물을 튕기냐고. 더럽게. 돌대가리, 개대가리, 새대가리, 말대가리 새끼가 진짜. 잘 살면서도 탈북한 사람이 있던데 잘 살면서도 탈북한 사람들이 있긴 있죠. 대부분이 탈북한 사람들은 거기서 이제 못 살아가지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탈북한 사람이 대부분이잖아요. 먹을 게 없고 식량이 없고 일할 것이 없으면은 다른 나라 가가지고 먹을 거 구하려고 하는 게 그게 정상인 거지. 손가락만 빨면서 이제 먹을 것도 없는데 기다리면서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 다른 나라 와가지고 살겠다고 발버둥을 쳐가지고 온 거잖아. 근데 그런 사람들 싸잡아가지고 죄를 지었고 뭐 어쩌고 저쩌고 보지도 않은 그런 개 같은 소리를 지껄이고 있으면은 당연히 저도 쟤한테 지랄하고 싶죠. 지는 얼마나 깨끗하게 살고 있어서 그딴 말을 하고 있는데 먹을 게 없어가지고 탈북한 사람들을 죄를 짓고 왔다고 하면 안 되지. 말이 어가다르고 아가들인데 개새끼가 그렇게 얘기한다고 자기가 뭐 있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건가? 그것이야말로 진짜 모자란 거 아닐까요? 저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사람이 어떻게 그게 똑똑한 거지? 모자란 거지? 아, 진짜 수준머리하고는 진짜 씨발 상대가 안 되네. 수준이 너무 어려가지고. 욕 찰지게 잘하시네. 누구한테 배웠어요? 누구한테 욕을 배워서 알게 되는 게 아니라 어디 가서도 오래 살다 보면은 뭐든 다 알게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내가 지금 한국에 산 지 14년이 됐으면은 알아서 욕을 할만하지 않을까요?
그 누구보다 아름다울 너니까.
아프지 마, 울지 마, 널 향한 노래가 들린다면 다시 돌아와. Oh 그리워 그리워 거울 속에 혼자 서 있는 모습이 낯설어. 네가 필요.